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부담 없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SUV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싼타페 CM 모델이고요. 많이들 알고 계시는 싼타페 더 프라임, 그 밑에 싼타페 DM 모델이 있고요. 그 전 모델인 싼타페 CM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2.0 디젤 엔진 탑재되어 있는 MLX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 7월 등록된 11년 형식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6만 정도 되었지만 미세누유 한 방울도 나오지 않은 성능 all 양호 나온 차량으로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15년에 90만원 한 건밖에 잡히지 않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또한 1인 소유의 차량으로서 11년부터 16만 주행거리 할 동안 한 분께서 관리를 잘 하신 아주 내외관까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아주 부담 없는 금액으로 SUV 차량 매물 소개해 드려보고 있으니까요. 차서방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보이시는 것처럼 본넷 아주 깨끗합니다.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붓터치도 많이 보이지 않아요. 아주 깔끔합니다. 전 범퍼 또한 하단 부위 플라스틱 부품 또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라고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네요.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프로젝션 헤드램프와 함께 안개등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없고요. 백화현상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전혀 운행상에 지장이 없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휠은 18인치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여기 살짝 보이시나요? 이 정도 살짝 빼고는 생활 스크래치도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네요. 타이어 tread도 한 70% 많이 남아있습니다. 썬팅 상태 좋고요. 전면 유리 포함해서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짙은 농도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사이드 발판 또한 보이시는 것처럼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파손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뒤쪽 휠 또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보이시는 그대로 깨끗하죠. 트레드 뒤쪽은 한 60% 미만, 50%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트립 보시면 물건 싣고 내리고 하다 보니까 스크래치가 많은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스크래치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하죠. 보이시는 그대로 실매물 촬영하고 가까이서 있는 그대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깔끔하죠. 보이시는 그대로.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사이드 발판 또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파손 스크래치 없죠. 여기 조수석 뒤쪽 붓터치 여기 보이시죠? 요 정도 있습니다. 뒤쪽 휠은 깨끗하네요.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너무 관리 잘 되어 있는데요. 조수석 휠 또한 보이시는 그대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크게 신경 쓰이는 스크래치도 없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휠 네 군데 모두 아주 깔끔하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외판 상태도 조수석 뒤쪽 붓터치 빼고는 크게 흠을 찾아볼 수가 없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살펴보기에 앞서서 외관 촬영하면서 미처 캡처를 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꼼꼼하게 촬영한다고 하고 있지만 영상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캐치 못하는 부분이 종종 있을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사이드미러 쪽에 약간 깨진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접이라든가 사용하시는데 기능상의 문제가 없기 때문에 굳이 교환까지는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주름은 좀 있죠. 승하차는 부분이라. 하지만 다른 부위는 해짐, 틀어짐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 또한 코일 매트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개등, 헤드램프, VDC, 에코 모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16만 정도 되었습니다. 엔진 미션 31 2000km 보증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가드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해 놓으셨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3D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오디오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는 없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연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연결을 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키 보세요. 키도요, 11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스마트 키 2개, 카드키까지 총 3개 그대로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보관도 잘 하셨지만 휠 상태나 바닥 이런 부분, 대시보드 이런 부분 보면은 이런 소소한 부분 같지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보면 굉장히 멋지네요. 싼타페 요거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깔끔합니다. 컵홀더 부분 또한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죽 상태는 2열은 아주 깨끗한 모습이네요. 깔끔합니다. 바닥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열 열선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부 헤드라이닝 또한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지만 신속한 답변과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카톡이나 문자, 전화 주시면 신속한 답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